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안입니다.
오늘은
라이벌?
데이 라이벌 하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주말이기도 하고, 어, 이거 하면 이제, 이제 안 나오니까 그냥 우리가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어, 토요일이기도 하고, 토요일은 뭐 하는 날이죠?
쉬는 날.
토요일은 쉬는 날. 일을 하지, 어, 재연결해야 됩니다. 화면 녹화 눌렀죠.
네.
재연결 누르고, 우리가 지금 라이벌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준비하는 동안 음, 다시 들어가면 돼요.
연결이 끊겼어요.
어, 아빠 들어갈게요.
아빠 걸로.
준비하는 동안 살짝 좋을 것 같아요.
오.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세요? 오늘 어디 갔다 왔어요?
오늘이요?
오늘 어디 갔다 왔어요?
스타필드?
스타필드 갔다 왔죠. 스타필드에 진짜 brainrot 상품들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몇 개를 가져왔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트라리입니다.
트라리.
트라리 엄청 유명하잖아요.
맞아.
트라리, 트라리가 아니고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이거랑 아빠는 요거, 요거 이 칵토 히포포타모 열쇠고리를 구해왔습니다.
일 각도 입어버도. 저도 인형 열쇠고리를 구했습니다.
네, 여러분도 이런 거 한번 사보세요.
맞아.
재밌어요. 그러니까
스타필드. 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부모님들이 애, 아이들이 뭘 하는지 몰라요.
음,
이상한 소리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거 한번 사서 열쇠고리를 달고 다녀보시면 아이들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맨날
가방에 탁 걸면 이 트랄랄라 엄청 예쁘게.
아, 아, 우리 엄마 되게 멋있다, 우리 아빠 되게 멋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점프 한번 눌러봅시다. 하나, 둘, 셋.
예!
점프. 이게 타이밍을 아는 거니까 점프, 점프, 요 타이밍입니다.
점프.
편집할 때 이제 편집점이죠.
네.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오늘 이 대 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면 딱 세 판 할 건데요. 이 대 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 대 이, 삼 대 삼, 사 대 영, 사 대 삼.
자, 아, 친구 들어왔어. 백삼십구짜리가 들어왔다 나갔습니다.
백삼십구. 맞아. 내가, 저가 그래도 높거든요, 레벨이.
아, 왔습니다. 날개 친구한테 구십육짜리 한번 왔고요. 바로 진행을 하네요.
날 이길 수 있겠어?
어, 이거, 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우리가 레벨이 훨씬 높은데.
우리가 레벨이 훨씬 높.
전장을 전 정말 못합니다.
저도요.
총이 없어요, 전장.
저기요.
나는 권총하고 폭동방패랑 화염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로블록스 듀오.
아우, 이거 오발이 났죠?
오발?
네, 오발 사고라고 하죠. 어디 있어요?
오씨, 엄청 잘 썼는데? 아빠.
어?
왜 이러죠? 승리해버려. 난 보지도 못했습니다.
위에 있었어.
아, 위에 있었어요? 난 보지도 못했어요. 방패로 현혹을 시킬게요.
걔 별로 못했는데요?
방패를 우리가 이게 전략이 중요해요.
맞아.
방패로 제가 현혹을 할 테니까 뒤에 가서 쏘세요. 이렇게 하면 올라올 겁니다. 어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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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죠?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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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어딨죠? 어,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어디 있는데? 어딨죠? 뒤에 가서 날 쏘려고 지금. 저기 있습니다. 어, 저 친구 뭐죠? 아, 저격 역시 저격입니다. 저격. 이때 딱 맞는 거죠. <laughs> 우리 작전입니다.
<laughs>
방패 들고 있어서 현혹시키고 뒤로 가서
그리고 제가 저격 쏘고.
시연이가 저격 쏘고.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 한 두 번은 속습니다. 보통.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두 번은 속아요. 방패 딱 들고 올라가면 오오오 하면 이거 쏘죠? <laughs> 나 쏘는 동안 지가 맞죠? 이런 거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좋습니다. 딱 두 번 속습니다. 세 번부터는 안 속아요.
세 번?
무기를 바꾸고 들고 와요. 이 방패 뚫리는 무기가 있거든요. 뭐죠?
엑소건.
엑소건을 들고 올 수 있습니다.
엑소건이
다시 왔죠? 어?
카타나인데요?
카타나? 반, 반사를 쓰려고 카타나를 들고 왔어요.
어씨! 죽었어요, 저.
어, 안 돼요!
이번 판은 직업기다?
맞아요. 어, 좋아.
근데 갑자기 각성 있어.
각성했습니다, 갑자기. 오면 안 됩니다. 오면, 어? 어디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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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뒤로 오는 거 아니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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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laughs>
어, 여기다. 어, 무서워, 무서워. 어디야? 왜? 아니, 하하하, 안 맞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고 옆으로 이렇게 온 다음에 이렇게 본 다음에 이렇게 쏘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쏘세요. 한번 있다가 또 올 겁니다.
이거 스킬세트에서 사는 겁니다.
어, 또 맞았습니다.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살지, 아빠?
예측차! 어, 아이씨, 죽었습니다.
아빠가 살았다는 것도 뭔가 신기해.
아, 진짜? 아빠가 좀 바보 같았어. 다시 올라가서, 아, 이 친구가 이제 안 속습니다. 그러면 약간 이때는 달려들어야 됩니다.
뭔가 쏘고 바로 도망가.
이쪽으로 빠지, 벽 쪽으로 빠져서, 저기 있죠? 좋아!
어우, 와, 겁나 무섭다.
이렇게 딱 보다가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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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무빙 쳐야 됩니다. 무빙 치면서 따라 들어가 주면서, 아씨, 무섭다, 무섭다, 겁나 무섭다.
아우씨.
공포 그 잡채다. 따라와?
어.
여기 있어? 이쪽이다. 예측. 어, 안 맞았어? 예측 안 맞았다. 예측.
어.
나이스!
예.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또 어떻게 잡는 게 있어요? 아, 무조건 알피지는 예측이 중요합니다.
저격은 바로 확대가 중요합니다.
약해지면 또 쏘죠, 쏘죠? 덜 쏠 때 맞는 겁니다. 또 당해요. 멍청한 친구입니다.
좀 멍청해.
멍청합니다.
각성 있는데 좀 멍청해졌어.
각성을 제대로 못한 거죠.
맞아.
좀 멍청합니다.
각성을 이 퍼센트씩 부족해.
자, 우리 한 판 이겼고요.
이겼고요.
둘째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이 왜? 나 뭐 있어?
이번엔 아, 아, 떨어진다.
둘째 판 가볼 텐데요. 나 화면이 왜, 왜 이렇게 작아졌지?
음, 이 대 이 말고 삼 대 삼 가겠습니다.
아, 됐다. 삼 대 삼이요? 어, 여기 삼 대 삼 애들 있어요. 일로 와보세요.
어.
여기 들어오면 된다.
자,
됐다. 우리 친구도 뭐야? 사십팔짜리 친구 한 명 있습니다.
나가려고 해서 사십팔짜리. 전장? 전장 하지 마.
빅아레나, 빅아레나, 빅아레나. 자, 교차로는 안 돼.
이거는
교차로 안 돼. 전장 제일 안 돼. 전쟁 잘 안 돼.
전, 전장 휴.
교차로. 아, 빅아레나. 우리 뜻대로 됐습니다.
맞아.
빅아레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이 삼 대 삼은 잘 안 풀리면 사람들이 나갑니다.
네. 그,
초반에 밀어붙이는 게 중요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략을 말씀해 주시죠.
전략, 전략.
어, 쟤네는 뭉쳐있겠다는 약간 전략인 것 같아요. 한 명씩 나가는 거 보고 한 명씩 나가서 싸우겠다는 거.
우리 팀 한 명 뭉쳐서 나간다.
저쪽에 왔다.
어, 뭐, 나 한 명, 내가 한 명 맞추고 죽었어. 사십팔이랑 잘해라. 사십팔짜리 전기톱인데?
어, 나 뒤에서 맞은 거. 나 총을, 아, 잘 안 눌러줬어.
아, 사십팔 잘해라.
아, 우리는 별론데? 잘하는 친구는 아니야. 그래도 저격이 있으니까.
아,
아, 난 첫판 난 실수를 많이 했어요. 이 버튼 잘못 눌러가지고, 이 핸드폰이다 보니까
나는 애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순간이동하는 하듯이 내 뒤에서 쏜 것 같아.
나도 뒤에서 맞았어. 이 친구들이 잘하네요. 잘하는데 우리가 한번 이겼으면 좋겠는데 요즘에 있을 것 같아요. 예측 오십 터졌죠? 예측 조금 더. 어, 뒤에서 뭐가 다시 따라 들어가면서 써야 됩니다. 지금 뭔가 뒤에서 쏘고 있어요. 뒤에 따라왔어요. 예측 예측.
뒤에 우리 친구도 있어.
저쪽에 사람도 막 서 있습니다.
사십팔이 죽였어.
어,
사십팔짜리가 우리 구해줬어.
어, 아직 에너지가.
우리 세 명 대 걔 한 명.
어, 우리 편이었습니다. 깜짝 놀라. 어이씨, 뭐야. 여기 왔어. 뭐야, 이 친구. 어디 숨어있어?
너 왜 여기 왔어? 나한테 죽으려고 왔지?
여기 가. 나한테 죽으려고 왔지? 나이스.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잘했어요.
나이스. 네.
와, 이거 두째 판인데 벌써부터 힘겹습니다. 달려가 볼까요? Let's go!
고! 어, 어, 도망가.
아, 저 이상한 걸로 뭐 사부작거립니다.
탄, 지뢰!
어?
지뢰야, 저거.
어? 뭐야?
지뢰 봐.
어이씨, 쟤 뭐 이상한 거 쏩니다. 야!
지뢰야! 아빠. 지뢰.
야!
어.
죽었어. 씨. 지뢰였나? 뭘로 죽은 거야?
한 명은 뭔가 베이비 같이 생긴.
어, 쟤 뭐야? 눈으로 맞고 받아치면, 아, 무빙이 지금 말린다.
뭔가 이상하게 생기네. 나 체력 없어서 뭐야.
어? 쟤 잡았나 봐. 어? 쟤 잡혔다.
어이씨, 여기서 준비하고 있었다. 결국으로.
일 대 이십. 아! 너무 아까워.
한 명 나갔는데 저기 우리 팀.
우리 팔, 그러니까 이게 삼 대 삼은 잘 나갑니다. 아, 우리는 더 힘들어지게 생겼네요.
음,
괜찮아요. 이길 수 있습니다.
집중, 집중.
집중. 빡, 빡게임 합시다. 빡게임으로 갑니다.
너, 저기 또 뭐야.
누가 다 잡았어? 사십 분 남았어. 어디 있어?
사십, 사십구가 아니고 사십인데?
어? 뒤에?
그냥.
아직이었어? 와.
내가 세 명 다 죽였다. 각성이다, 난.
우리 각성해야 됩니다. 자, 이 대 이입니다. 각성 갑니다.
각성!
각성!
성! 미꾸라지, 미꾸라지.
엄청나게 빨리 왔죠? 어? 저격 바로 맞았습니다. 보자마자. 나 불빛도 못 봤는데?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되었어, 쟤. 쟤 이상한 애야. 어디서 쏘았지?
음, 위에 올라가서 뭔가
아, 위에 있으면 유리합니다. 위에 있으면 유리해요.
문서가 아니면 없거나.
올라가는 게 좋아요. 아, 아, 씨, 한 방씩.
어, 내가 세 명, 세 명을 어떻게 이겨?
한, 한 번에 오네, 한 번에 와. 아, 이거 못 이겨.
세 명을 어떻게 이겨, 내가.
근데 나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 그냥 저격 맞았는데 바로 죽었어.
죽었어?
그냥.
어.
핵인가? 아, 씨, 저 이상해.
어.
또 저렇게 쏘려고 기다리고.
아빠, 제 저격이 아니라, 저거.
뭐야, 이거? 아, 또, 뭐야, 이거. 저격이잖아. 나 그냥 살짝. 아씨, 나, 씨.
음, 어,
아, 한 마리다, 한 방.
내가 죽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있다. 왼쪽.
어, 저거 한 명 맞으면 사십오 단인데.
안 맞아.
나 일이야, 체력.
아, 뒤로 돌아. 어.
어.
아, 전기톱이다.
맞는다. 아! 아깝다. 아깝다. 제가 목숨이 많이 있었네.
아, 아, 이 트랄티비 펌버티비가 기다니.
사 대 이 갑시다. 참교육하러 갑시다.
삼교 육?
이것이 교육이다.
어, 이상한
이것이 참 교육이다. 죽어라.
근데 제, 제 이상한 애, 뭔가, 백사십 명 뭔가 총 안 들고 있는데 쏘는 거 같지 않아?
한 명 어딨지? 백사십 명?
몰라.
있다. 있다. 찾았다, 찾았다.
쟤 총이 없잖아, 아빠.
어!
총이 없는데 어떻게 쏴?
그러니까 버그.
버그.
버그이겠지. 와, 한 판 졌다, 씨.
와.
나이스입니다.
이제 사 대 사.
근데 우리 저거 할 얘기 있어요.
네?
잠깐 할 얘기 한번 합시다. 우리 방송을 보고 유기사님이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유기사님께 감사의 박수! 유기사 짱!
여기서 짱.
제 인성이 됐어요. 우리같이 별 보잘것없는 사람들한테도 와가지고 고맙다고 인사해주고 가셨습니다.
맞아.
진짜 다음에 우리가 유기사 스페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페셜?
유기사 스페셜. 유기사, 유기사 거 보면서 리뷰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네.
유기사님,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감사.
그러면 마지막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띵띵, 띵띵, 띠디디디.
라이벌 진짜 재밌습니다.
사 대 사 하기로 하지 않았어?
어른들이 해도 재밌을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아빠, 사 대 사 하기로 하지 않았어?
사 대사 사람이 없습니다.
어,
사람이 없어서 이 대이 하는 게 우리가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우리 팀워크를 해야지.
어, 팀워크로 가는 거니까 모르는 사람이 있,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끌어나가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맞아. 너 뭐야?
뭐야, 쟤? 어? 바로 시작? 혼자서? 오십팔?
오십, 오십팔 컴퓨터? 게임기도 아니고?
야, 우리 전기톱 메타?
응.
아, 지금 여기네? 그래서 전기톱 힘들지.
음, 화염병 던져보자.
그래, 그래도 난 전기톱 해보겠어.
화염병 하나씩 들고 있지?
있지. 출동. 저격이겠지?
맞네.
아, 나 방토 안 들고 왔네.
나한테 바로 죽어버렸는데요.
나는 쏘기도 전에 죽어버렸네. 아, 우리 마지막 싱겁게 끝나겠는데? 야, 이, 이 안에서 기다릴까?
네.
전기톱 들고? 전기톱 들고 기다리자.
나 한 개도 없어.
없어?
아.
응, 그러니까. 이쪽으로 유인할게.
이렇게 하면 나오잖아. 맞지?
어이, 아!
거기 있어?
어. 밖에 나가자마자 죽어요. 살려서.
어디 있는데?
어, 무서워.
어디 있는데? 어, 무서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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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뒤에 있어.
어, 도망간 거야.
도망간 거야?
응.
와.
어, 이거 무서운 녀석이네. 야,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겠다.
안녕하세요.
일 대일이다.
제 캐릭터는 유비님 엄청, 엄청 뭔가 무서워.
어, 오, 씨, 뭐야?
저기 위에 또 있지 않겠지?
여기 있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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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씨.
<laughs> 무서워라.
걸렸어.
응.
아, 바보다, 나.
내가 이길 거야.
예! 아, 나 되게 못했다.
예.
아, 왜 이렇게 못하냐?
우이, 쟤 진짜 무서우네요.
나 활로 해보자. 나 활로 해보겠습니다. 방패 들고. 활은 이빠, 이빠이 땡겨, 이빠이는 일본 말이다.
제 사실
가장 세게 땡겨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여기 있어.
응? 어디 있어?
어, 살았다.
아, 그 위에 있어?
어.
어디 있어? 어, 저기 있어? 야! 아씨, 안 맞아.
아,
죽었어?
어.
안 돼!
어, 알려줘.
아씨.
이제 못하는 걸 하지 마.
아, 알았어. 알피지 쓰자. 아, 괜히 활해가지고 지금 말렸네.
죽으려고.
이제 거의 마지막입니다.
거의 마지막 아니다.
우리의 마지막 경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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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다.
짧게는 세 판 남았습니다.
어, 무서워라.
어, 어디, 어디?
저 산 꼭대기에 있어.
어디? 어, 어디 있어?
밑에 숨어.
어, 어, 저 쏩니다. 쏩니다. 내가 할 동안 싸우시면 됩니다. 어, 뭐야. 어,
숨어.
알았어. 어디? 안녕. 잘 갔어.
어, 난 숨어.
아, 이 더티 플레이를 했습니다. 좀
맞아. 오이씨. 근데 쟤 진짜 무서운 애야. 맞지?
무서우네요. 약간 좀 사이코패스 같아. 맞지? 근데 저렇게 사이코패스 같이 하지?
아, 저 진짜 사이코패스 아니에요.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어, 와, 사이코패스야.
으이씨. 알았어요.
어휴, 잘 잡았어. 나한테 현혹돼 있을 때 네가 잡았지.
응.
마지막이다. 끝내고 우리 마무리 이야기하다가 끝내자.
네. 알겠습니다.
이시연 씨.
저기 있을 거 아니야, 산 꼭대기에.
어디
맞지?
있겠지? 어, 어디야?
뭐야, 어디야? 정말 저 평평한 바닥에 있는 거야?
저기 저쪽이다. 아! 안 돼. 이거 죽으면 난 아무것도 못해.
죽어도 제일 많아. 우리.
내려와. 나 <laughs> 예측이 미쳤다, 맞지? 어떻게 맞췄냐, 이거?
음.
얘 백 달았는데 왜 오십밖에, 어? 백 달았었는데? 왜 오십밖에 안 달았지?
핵인가?
핵인가? 아까 백 표시됐는데, 맞지?
어, 그런 거 같은데? 어,
내가 현혹시킬게.
산토끼, 산토끼, 토끼야.
알겠어. 오빠. 어.
산토끼, 토끼야.
어.
어디로 가느냐? 산, 어? 산업, 산업.
아, 죽었다. 너 거기서 뭐하냐?
나 아빠 쪽으로.
나이스. 이겼다! 마무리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도 라이벌 많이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특별히 유기사님 너무 감사드리고 댓글 달아주셔서, 저번에 미다미냥님도 댓글 달아주셨어요.
맞아. 그리고,
감사합니다. 조정 붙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상어. 좋아요. 이 상어도 많이 사주세요.
상어 이거를 왜 사주세요? 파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 상어.
이거
귀여운 상어.
귀여운 하마, 물 먹는 하마.
이걸, 이걸 사면 얘랑 행복하게 살 수 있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